저는 8조의 예쁘조 이명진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첫 나눔 시간에서 저희가 하나님의 예쁨을 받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깨달음을 얻어서 이름을 예쁘조라고 지었습니다. 저는 2007년 주님께서 내가 너 안에 함께 있는데 너가 외로워하니 내가 외롭다며 내게 다가와 주셨습니다. 그 사건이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어서 40이라는 나이에 꿈을 꾸며 공부를 시작했고 비전을 주셨습니다. 2020년 비전으로 꿈꾸던 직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직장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낄 요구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어 거절했던 것이 괴롭힘으로 돌아왔고 8개월을 버티다가 그만둘 상황들이 생겨 퇴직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다시 돌아갈 수 있게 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길어졌고 다른 부분에서도 어려움들이 겹치면서 좌절감과 패배감이 들었습니다. 직장을 다시 돌아가지도 못하고 다른 직장으로 취업도 되지 않으면서 실망감이 커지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아 위축되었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오해를 받는 것 같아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고 온세계교회에 적응하는 과정에서도 조심스럽고 긴장감으로 몸이 위축되었습니다. 인카운터 참여에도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트프레임 양육에서 알게 된 김지중 목사님께서 화목한 카페를 진행한다기에 잠시 도울 일이 있을까 간 자리에서 인카운터에 참여하면 좋겠다는 권유를 하셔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첫날 어색하고 긴장되었는데 몇 개월 섬기며 친숙해진 새가족부 부서의 부원들이 캔디로 참여하거나 섬김이로 있어 그나마 편안했습니다. 테이블 나눔에서 솔직한 상황과 마음을 말하고 괜히 말했나라는 후회감이 있었지만 다음 날인 주일 예배에서 마음속으로 감사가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경험으로 인카운터를 통해 피해의식에서 벗어나게 하시려는 뜻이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인카운터 기간 중 진행되는 다니엘 기도회에도 열심히 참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 찬양, 말씀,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걸어왔던 15년의 시간을 돌아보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들을 이해하게 하시며 위로로 저를 만져가셨습니다. 회복이 되기 시작하면서 인카운터에 참여하는 시간이 편안해지기 시작했고 마음이 열리면서 섬겨주시는 분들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열린이 있음에도 기도로 캔디들을 섬기는 열정의 리더님, 조용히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며 겸손히 섬겨주시는 헬퍼님, 테이블 식구들, 찬양팀, 곳곳에 메시지로 심쿵하게 하는 데코, 식사를 통해 섬겨주시는 많은 분들의 손길.
알파를 통해 섬긴 적이 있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얼마나 많은 섬김이들의 수고와 애씀이 있는지 알기에 수고가 헛되지 않게 성령 수양회에서 은혜로 보답할 수 있도록 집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성령 수양회에서 어떤 은혜를 구해야 할까를 생각하며 집에서 조용하게 기도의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성령 수양회 당일 교회를 오기 위해 준비하면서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생각나며 눈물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실까 두려워 하나님을 간신히 붙들고 왔던, 그래서 힘들었던 연약한 믿음의 저를 보게 하셨습니다. 찬양부터 계속 눈물이 나기 시작했고 침묵 기도회에서는 21년 상반기부터 일어났던 삶의 어려움들을 자세히 보게 하시고 어떤 부분이 힘들었는지 명확하게 보게 하셨습니다. 힘들 수밖에 없었겠다. 그 상황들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면 내가 많이 아팠겠구나 깨닫게 하셨습니다. 상황이 길어지면서 내 잘못 같아 억울하고 화가 났는데 나를 보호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담임 목사님의 안수 기도 시간에 입신이 되었고 서러움을 씻는 눈물과 함께 근심과 한숨이 없어지게 하겠다는 말씀을 계속 주셨습니다. 모든 상황은 그대로이지만 은혜로 모든 서러움과 원망은 사라지고 소망과 기대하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인카운터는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며 성장된 부분을 보게 하시고 제2의 성숙을 위한 터닝포인트가 되어줄 것임을 확신합니다. 제게 주신 고난은 사람을 살리는 사명으로 한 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분임을 고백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